태백빌라TV, 신속하고 정확하게 내 집 마련은 태백빌라티비와 언제나 함께하는 나만의 부동산, 안산 전지역 최고의 만족도를 자랑하는 태백부동산 한번 방문해 보시겠습니까? 오늘은 상록구 본오동을 답사하였습니다. 이천이 년식 빌라이며 층수는 사 층 건물의 삼 층입니다. 외형부터 보시겠는데 오늘 소개하는 빌라 외형은 이거예요. 소개하는 층수는 사 층 건물의 삼 층 여기입니다. 지도로 위치 안내해 드리겠는데 오늘 소개하는 빌라 번지수 팔사오의 오 번지입니다. 반월공원이 도보 일 분 거리에 있어요. 여기 안산 본오동에서 가장 큰 공원입니다. 여름에는 여기서 물놀이도 할 수 있고요. 각골초등학교, 본오중학교가 도보 십 분 내외로 있고요. 바로 옆에 상록수역 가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내부 현관부터 소개해드리겠는데 신발장은 총 세 칸이고요. 중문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서 나중에 따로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바로 현관 들어서면 거실이고요. 여기 잠깐 설명 도와드릴게요. 소파는 한 삼 인용까지 가능할 것 같고요. 여기 식탁, 여기 냉장고 자리가 총 두, 이제 두 군데다가 두실 수 있어요. 여기도 두셔도 되시고 여기 두셔도 됩니다. 근데 보시면은 만약에 여기다가 두시면 식탁을 여기다가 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싱크대는 일자고요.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보실게요. 여기가 다용도실이 총 세 개인데요. 실질적으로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이 제일 폭이 넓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세탁기를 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좀 폭이 넓습니다. 제가 각 방마다 이렇게 치수는 체크를 해 두었으니 참고로 하시면 되겠고, 여기가 총 다용도실이 세 개니까 저기 주방 옆으로 세탁기랑 두시면 될 것 같고, 나머지 두 군데에는 짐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를 창고로 이용을 하셔도 정말 이상적일 것 같아요. 여기가 솔직히 수납 공간이 지금 되어 있는데 좀 약간 노후화되어 있습니다. 살던 그대로로 지금 이렇게 두, 두고 이사를 가셔서 어, 어느 정도 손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메인 욕실. 메인 욕실도 컨디션은 이천이 년식이다 보니 그냥 상태는 그렇게 많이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. 여기가 이제 안방. 안방에는 이제 부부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뭐 간단한 세면이랑 샤워, 샤워까지도 가능하겠네요. 여기 이제 작은 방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각 방마다 제가 치수도 이렇게 체크해 두고 참고하시면 되겠고, 좌측 상단에 매물번호 보이시죠? 거기로 이제 매물번호 전화, 전화 문의 주실 때 매물번호 꼭 말씀을 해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고, 저희 안산 태백빌라TV 상당히 매물 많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태백빌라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